안녕하세요. 탁송하는 대리기사 탁대리입니다. 오늘은 화성 1동탄의 중심상가 남광장과 북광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이 남광장입니다. 동탄 1신도시가 생기면서 만들어진 곳이고요. 크기가 비슷한 북광장과 남광장 이 두 곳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북광장과 남광장은 한 300m 간격으로 가깝게 붙어 있고요. 술집, 노래방, 주점, 안마 등등 콜이 나올 만한 상업시설이 모두 들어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초창기에는 주변에 건설 현장이 많아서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기도 했고요. 또 접대를 하기 위해서 찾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삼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삼성에 일하시는 분들이 좀 어마어마하죠. 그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좋은 곳이었죠. 사람이 너무 많고 수요가 많다 보니까 강남에서 술집 아가씨들을 데리고 와서 일을 할 정도로 호황이었습니다. 당연히 콜도 많았고 단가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때의 모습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12시 전까지는 콜이 꾸준히 나오기는 하지만 나오는 콜수 대비 기사수가 더 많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 동탄 2 신도시가 생겼잖아요. 그 새로 생긴 도시에 17만 명 이상의 사람이 들어왔고요. 동탄 기존에 있는 1신도시랑 합쳐지면 약 대략 한 40만 명 정도가 이 동탄 지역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지역에 들어오는 대리기사 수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않을까요? 자, 지금 보이시는 곳이 북광장입니다. 자, 그분들이 이 동탄으로 다 들어오신다고 하면 그분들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분들이 다 모이는 곳이 남광장, 북광장입니다. 그나마 요즘에는 12시 전까지 동탄역 또는 영천동 먹자골목에서 콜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분산이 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북광장, 남광장으로 몰려드는 기사수는 엄청납니다. 그러니 당연히 콜이 많이 나와도 기사분들이 넘치다 보니까 콜이 쌓이지 못하고 다 소화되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콜이 안 보이는 거죠. 막 보여도 바닥에 보이는 콜이 다 똥콜이에요. 요즘 같은 상황에도 12시 넘어가면 콜이 팍팍 줄어드니 동탄은 더더욱 힘들어지는 곳이죠. 요즘 기사들 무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12시 넘어서 오실 때는 꼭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오시길 바래요. 절대 똥값에 오지 마시고 가격을 좀 받고 제대로 받고 왔으면 좋겠어요.
자, 동탄에서 주로 나오는 콜은 수원, 오산, 평택, 화성, 성남 이쪽 콜이 좀 자주 나오는 편이고요. 인천, 서울, 천안, 의왕, 과천 요 라인으로는 이제 많진 않지만 조금씩 나오는 편입니다. 동탄은 또 수원이나 오산으로 나갈 수 있게끔 고마우신 분들이 오는 지역이에요. 그러니 주변에 있는 기사분들에게 위치 물어보셔서 잘 빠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서울로 가는 택시도 많이 오니까 3, 4명씩 모아서 택시를 이용해서 탈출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려하지만 12시 넘어서는 기사들의 무덤이 되는 곳이니 판단하셔서 오시길 바랍니다. 이상 동탄에서 탁송하는 대리기사 탁대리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뿅!